그날 저는 두 다리를 잃은 강아지를 보았습니다. 그리고 그 아이는 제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죠. 당신의 마음을 울릴 기적 같은 사랑 이야기, 지금부터 시작됩니다. 복돌이는 차 사고로 두 뒷다리를 잃었어요. 주인은 그를 버렸고 복돌이는 차가운 길거리에서 혼자 외롭게 버려져 있었습니다. 그 작은 몸에 얼마나 큰 상처와 고통이 있었을까요? 병원에서 만난 복돌이의 눈빛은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. 저는 망설임 없이 복돌이를 가족으로 맞이했습니다. 비록 두 다리는 없지만 살아갈 이유는 충분했으니까요. 처음엔 휠체어도 적응하지 못하고 힘들어했어요. 복돌이도 저도 수많은 밤을 울면서 보냈죠. 하지만 복돌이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저 또한 복돌이를 보며 용기를 얻었어요. 어느 날 복돌이가 휠체어에 앉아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비틀거렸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모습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기적이었어요. 그 순간의 감동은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. 복돌이는 이제 제 그림자 같아요. 제가 힘들 때면 다가와 조용히 제 곁을 지켜줍니다. 제가 복돌이에게 준 것보다 복돌이가 저에게 준 위로가 훨씬 더 컸습니다. 이제 복돌이는 세상을 자유롭게 뛰어다닙니다. 비록 두 다리는 없지만 그 어떤 강아지보다 행복해 보여요. 우리의 일상은 서로의 존재만으로도 완벽합니다. 복돌이는 제게 진정한 사랑과 삶의 의미를 가르쳐 주었습니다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만 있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요. 우리 복돌이 오래오래 행복하자.